안녕하세요, 방구석 평론가입니다. 삼월 이십일부터 디즈니 플러스에 방영되는 엑스맨 구십칠의 최초 공개 시사회에 다녀왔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에 종영되었던 엑스맨 애니메이션 시리즈의 공식 후속작이고 예고편부터 브라운관 티비로 비디오 테이프를 돌려보던 그 시절 감성을 그대로 보여줘서 많은 기대를 모았는데 초반부 세 개의 에피소드 먼저 감상하고 온 후기 풀어보겠습니다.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To me, my X-Men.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천구백구십칠 년까지 다섯 개의 시즌으로 방영된 엑스맨 애니메이션 시리즈는 지금까지 회자될 정도로 많은 사랑을 받았었고 국내에선 비디오로 출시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에 방영된 스파이더맨 애니메이션 시리즈와는 같은 세계관으로 설정되어 엑스맨 캐릭터들이 스파이더맨에 출연하는 콜라보 에피소드도 방영되었습니다.
He ain't gonna talk. How about we go digging for an explanation?
What an interesting plan, but how about this one? Stop him!
이번 엑스맨 구십칠의 성공 여부에 따라 스파이더맨 애니메이션 시리즈의 공식 후속작 스파이더맨 구십팔의 제작 계획도 있다고 하는데 엑스맨 구십칠의 예고편에 스파이더맨과 데일리 비글이 언급된 걸 보면 스파이더맨 구십팔의 제작도 거의 기정사실이 아닐까 조심스럽게 예측해봅니다.
We're too late. I am proud of you all, my X-Men.
엑스맨 구십칠은 의식을 시아 제국으로 떠나보낸 찰스 자비에 교수의 사망으로 마무리된 전작의 시즌파이브의 마지막 화에서 일 년 뒤를 배경으로 하고 여전히 인간들로부터 핍박받는 뮤턴트들을 돕는 엑스맨을 보여주며 시작됩니다. 진 그레이와 결혼하여 아들이 태어날 예정인 사이클롭스는 정신적 지주였던 자비에 교수 없이 어떻게 엑스맨을 이끌 것인가 막막해하던 중 자신이 죽고 나서 매그니토가 엑스맨을 이끌도록 하라는 자비에 교수의 유언에 따라 매그니토가 엑스맨을 이끌게 됩니다. 매그니토는 빌런이었던 과거를 청산하고 친한 친구였던 찰스 자비에의 뜻에 따라 인간과 뮤턴트의 공존을 위해 엑스맨과 함께 활약하기로 마음을 바꾸지만 정부에선 그의 과거 행적을 문제삼아 재판을 열게 됩니다. 매그니토의 등장으로 뮤턴트 반대파들의 시위는 더욱 과격해지고 뮤턴트 능력을 억제하는 총에 맞은 스톰은 능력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좌절감에 빠진 스톰은 잠시 엑스맨을 떠나고 진 그레이는 이후 케이블로 성장하게 되는 아들 네이선 서머즈를 출산합니다. 하지만 네이선의 출생에는 미스터 시니스터의 계략이 얽혀있었다는 사실이 밝혀지고 엑스맨은 다시 한번 미스터 시니스터와 맞서게 됩니다. 삼 화는 다음 주에 공개될 예정이므로 오늘 공개된 이 화 이후의 줄거리는 자세하게 밝히지 않겠습니다. 일부 성우 교체가 있긴 하지만 전작의 성우 몇 명이 다시 복귀하였고 그림체나 분위기를 통해 전작과의 이질감을 최소화하려고 한 노력이 보였습니다. 특히 동일한 형태의 오프닝과 엔딩은 반가운 느낌을 받았고 마블 스튜디오의 애니메이션 작품 왓이프의 그림체나 애니메이션 스타일과 전혀 다르게 구십 년대 감성이 그대로 느껴졌습니다. 소수자에 대한 차별과 군중심리의 윤리적 문제 등 엑스맨 시리즈의 주제의식 또한 잘 살려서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에 포함되는 작품은 아니지만 엠씨유 최근작들의 흥행 부진과 낮은 평가 때문에 궁여지책으로 내놓은 것이 아니라 마블 스튜디오의 제작진들이 엑스맨 시리즈를 어떻게 표현해야 하는지 잘 이해하고 있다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엑스맨 구십칠을 보기 전에 전작의 다섯 개 시즌을 전부 다 봐야 하는가에 대한 질문을 받는다면 물론 다 보면 더 좋겠지만 구십 년대 만화들이 그렇듯이 모든 에피소드가 일직선형으로 이어지는 내용은 아니기 때문에 시즌 일과 오만 보고 감상해도 그렇게 큰 문제는 없으며 유튜브에 있는 정리 영상을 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스타워즈가 디즈니에 인수된 이후로 예전만큼 좋은 평가를 받지 못했듯이 엑스맨 구십칠도 전작만큼 좋은 퀄리티로 나오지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삼 화까지 관람을 마치고 나선 괜히 걱정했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만족스러웠고 나머지 일곱 개의 에피소드도 정말 기다려집니다. 제작사 측에선 이 작품의 성공을 확신하는지 이미 시즌이의 제작이 확정되었고 앞서 언급했듯이 스파이더맨 애니메이션 시리즈의 후속작 스파이더맨 구십팔의 제작 계획도 있다고 합니다. 엑스맨 구십칠은 삼월 이십일부터 오월 십오일까지 총 십 부작으로 매주 수요일에 디즈니 플러스에 공개될 예정입니다. 종영된 이후에 시즌일의 전체 리뷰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